바쁜 날이어서 간단하게 라면 끓여 먹어요.
또 아줌마네 가서 놀고 왔어?
옮겨주세요.
네.
생와사비, 무, 연어, 홍두깨살 총 오만 육천이백칠십 원 사용하였습니다. 오늘 두 팩을 다 먹을 거예요.
이렇게 어둡지?
엄마?
어, 신호등 건너는 거 보고 왔어?
어.
잘했어.
엄마, 배 아파.
음. 어? 배가 아파?
응.
왜?
응, 배 아파.
뭘 잘못 먹었지? 오늘 차가운 거 먹었었나?
갑자기 배 아파.
화장실 다녀올래?
아니, 그냥.
그럼 배를 살살 문질러 볼래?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약간 섞어가지고
젓가락이 없.
응? 젓가락이 없어? 여기 있어.
Thank you. 잘 먹겠습니다.
네.
연어초밥을
연어초밥은 역시 간장. 간장파.
여기에 연어 올리고 아보카도.
여기에는 안 들어가 있지.
응?
여기에는 와사비 안 들어가 있지. 초밥 안에.
어, 다 와사비 넣었는데?
오, thank you.
어, 어떡해. 안, 너무 붙어 있어.
음.
와사비가 부족한데.
음, 음?
맛있죠?
음.
이거는 매우 맵게 먹을 거니까 먹기 싫은 사람 안 먹어도 돼.
괜찮아.
그, 그거 묻었잖아.
여기 있는 거 찍어 먹으면 되거든.
거기도 묻었네. 아유.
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. 와!